제 등골을 따라 척추 마디 하나하나를 경배하듯 훑어 내리는 그의 뜨겁고 까끌한 손길이었습니다. 제 코끝을 스치던 것은 십 년간 익숙했던 남편의 살 냄새가 아닌 낯선 비누 향과 섞인 그의 땀 냄새였습니다. 그리고 제 귓가를 채우던 것은 제 자신의 낯선 신음이었습니다. 아, 나에게도 아직 이런 소리가 남아있었구나. 삼십 년간 한 번도 내본 적 없어 녹슬어 버린 줄 알았던 소리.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. 거실의 뻐꾸기 시계가 새벽 여섯 시를 알리는 소리에 저는 아득한 기억의 바다에서 현실의 차가운 무트로 거칠게 내팽개쳐졌습니다. 제 집은 늘 고요합니다. 적막하다는 표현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. 소파 위 쿠션은 언제나 각이 잡혀 있고 대리석 바닥에서는 제 발자국 소리만이 유령처럼 떠다닙니다. 자식들은 오래전에 모두 결혼해서 품을 떠났고 대기업 부장인 남편은 퇴근 후 소파와 한 몸이 되어 티비 리모컨하고만 대화를 나눕니다. 거실의 뻐꾸기 시계가 정각을 알리는 뻐꾹 소리가 텅 빈 집안을 날카롭게 가를 때면 저는 이 집이 제가 평생을 바쳐 완벽하게 꾸며놓은 감옥이라는 생각을 합니다. 먼지 한 톨 없는 완벽함, 그 완벽함이 오히려 숨을 막히게 하는 그런 종류의 감옥 말입니다. 저는 유령처럼 집 안을 떠돕니다. 아침 여섯 시에 눈을 떠 남편의 아침 식사를 차리고 현관에서 그의 구두를 정리해주고 그가 출근한 뒤에는 텅 빈 식탁을 치웁니다. 남편이 마시다 남긴 커피잔에는 그의 온기가 아니라 식어버린 의무감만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청소기를 돌리고 세탁기를 돌리고 마른 빨래를 갤 때 나는 정전기 소리, 저녁 찬거리를 위해 물을 써는 소리, 이것들이 제 하루를 채우는 유일한 소리입니다. 이 모든 것은 완벽한 루틴에 따라 움직입니다. 하지만 그 모든 행위 속에 저는 없습니다. 저는 이 집이라는 거대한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존재하는 부품일 뿐 제 심장이 어떻게 뛰고 있는지, 제 영혼이 어떤 색으로 멍들어가고 있는지 아무